지금 이런 느낌으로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검정과 레드. 눈을 약간 빨간색으로 가야겠죠? 빨간색. 이야. 빨간색 요것만 바꿨는데. 와, 빨간색이 확실히, 와이번은 빨간색인가봐. <laughs> 오, 앞에 세 개만 바꿔도 딱 티가 난다. 차이가 난다. 이제 나머지. 야. 오. 오호, 잠깐만. 이 지금 색깔 다 바꾼 거거든요. 그냥 더 진하게는 안 돼. 더 진한 색깔은 없는데. 와, 역시 검은색인가봐. 약간 붉은빛과 검은색이 크다. 와, 근데 확실히 강렬하다. 강하다. 뭔가 느낌이 강하다. 와, 얘는 강하다. 얘는 장난감 같은데, 얘는 강하다. <laughs> 같은 녀석인데 이렇게 다르나. 같은 아이인데, 이렇게 차이가 난단 말이야? 에이펙스. 에이펙스가 과연 나올까? 내가 봤을 때 더 이상 저거 업데이트 안 할 것 같던데. 지금 봤을 때는 요런 느낌입니다. 요런 느낌. 아, 근데 확실히, 이게 약간 뭐랄까, 좀 강한 이미지의 생물들은 검은색과 빨간색 이 조합이 진짜 큰 것 같아요. 색깔을 좀 뒤집어 볼까? 예, 잠깐 한번 뒤집어 볼게요. 지금 잠깐 보시면은 지금 all black. 아, 근데 눈은 all black으로 가면은 안 돼. All black은 좀 아니야. 그냥 수검댕이 같아. 수검댕이 같고, 우선은 나머지 색깔 바꿔볼게요. 와, 뿔은 확실하네. 뿔은 빨간색으로 가야 되네. 오, 야, 오, 잠깐만. 오. 눈도 약간 바꿔볼까요? 지금 눈이, 초점이 너무 사라졌어. 눈을 약간 빨간색으로 가볼까? 잠깐, 눈을 한번 빨간색으로. 눈 빨간색까지. 이 정도면 all red 가도 되겠는데? 와, all red. All red도 괜찮다. 야, 와이번은 진짜 강하긴 강하네요, 이미지가. 날개까지도 그렇고, 그렇네. 와. 우선은, 어떤 걸로 갈까요? 이대로 가요, 색깔? 지금 이대로 가면은 all red거든요? 근데 약간은 블랙이 좀 있는 게, 적색, 검은색? 오케이, 확인. 검은색이 들어가야 돼요. 검은색이 들어가면은 확실히 더 강한 이미지를 주네요. 자, 우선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느낌으로. 근데 확실히 두 마리가 같이 있으니까 코튼도 좀 산다. 어떻게 한 마리 더 해볼 생각 없으신가요? 지금 우리 집 한 마리 더 남았어. <laughs> 한 마리 더 남았습니다. 지금 마지막, 우리 와이번 하나 남았어요. 생각 있으시면은 한 번 더. 우선은 꺼내 놓으면 이제, 다 안 들어가. 아, 한 마리 더. 이제 보이드웜 잡으러 가야 되네. <laughs> 이제 보이드웜도 또 잡으러 가야 되네. 자, 색깔 추천 받는다고 하십니다. 생각 있으신 분들은 말씀을 해주세요. 아, 지금 와이번 다 끝났는데, 와이번 그럼 한 마리 더 잡아와야 돼. 아니면 다른 걸 하세요. 다른 거. 델피스도 있어. 델피스도 있는데, 근데 델피스는 내가 지금 좀 약간 미루고 있어. 섀도우 메인은 어때요? 섀도우 메인도 괜찮을 것 같은데? 퍼플 컬러링이랑 레몬 라임? 델피스도 바꾸면 이뻐요. 보니까 델피스도 보라색 되게 이쁘게 나오던데. 우선은 요거는 먼저 하셨으니까 요거 하는 대로 잠깐만요. 델피스도 그렇고 아니면 섀도우 메인도 괜찮고. 섀도우 메인도 괜찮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섀도우 메인이 진짜 지금 이게 보라색이 어울리는 색깔은 웬만한 색깔 다 어울리거든. 그렇기 때문에 자, 우선 얘부터 퍼플 컬러? 아, 아까 퍼플에다가 레몬 라임. 퍼플 컬러가 따로 있나? 없잖아. 오케이, 우선 퍼플 컬러로 바꿔볼게요. 49. 49에다가 레몬 라임? 레몬 라임을 엄청 좋아하시네. 아, 레몬 라임. 요거는 뒤집어야 될 것 같다. 요 느낌이면은 뒤집어야 될 것 같아. 약간 뒤집어 줘야 될 것 같은데, 색깔을? 이런 느낌으로 가면은. 잠깐만요. 한번 뒤집어 볼게요. 아니면 색깔을 좀 더 진한 걸로 가도 될 것 같아. 아, 더 연해지네. 진한 게 없네. 라벤더로 가시죠. 차라리 라벤더가 나을 것 같은데? 라벤더 색깔이 더 진한 것 같은데? 같은 퍼플 계열이잖아. 아닌가? 섀도우메인은 코튼으로 가도 괜찮죠. 우선 요거 끝나고 한번 해볼게요. 우선 이거 뒤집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집으니까 낫네. 얼굴이 확실히, 얼굴 쪽 색깔이 중요하다. 얼굴 쪽이 확실히 중요하네. 몸은 좀 아쉬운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초록색이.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 이 정도면은, 잘 나오는 것 같은데? 금색이요. 아, 이게 금색이 따로 없어갖고 노란색으로 그냥 물들어 버릴까봐. 근데 지금 와이번 느낌 봤을 때는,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와이번들 느낌 봤을 때는 검은색에다가 다른 색깔로 덮으면은 다 이쁘게 나옵니다. 웬만하면. 지금 보니까 얘는 딱 그럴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우선 얘들 이름 정해주시죠. 이름 다 정해주세요. 얘들 이제 이름 정하는 것도 일이야. 자, 염색시킨 사람은, 이름까지 생각하셔야 됩니다. 염색에서 끝나지 않아요. 자, 우선은 우리 쉐도우메인, 코튼부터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코튼. 아, 섀도우메인은 지금 보니까 컬러 값이 4개네요. 컬러 값이 4개입니다. 얘가 좀 더 뭐라고 할까? 색깔 뽑아내기가 좀 더 쉬운 생물이네요. 지금 보니까. 우선 얘를 코튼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깐만. <laughs> 잠깐만요. 얼굴이 원래 이렇게 가면 안 되나? 아니야. 다른 거 한번 바꿔볼게요. 다른 거 한번 바꿔볼게요. 어허, 잠깐만. <laughs> 다른 거 우선 바꿔볼게요. 갑자기 당황스러웠어. 얼굴이, 너무 색깔이 진하게 나오네. 아, 아니다. 귀랑 이쪽을 색깔 바꾸니까 괜찮다. 아, 그렇네. 오, 야, 오, 괜찮다. 우와. 와, 역시 코튼인가? 오, 괜찮다. 이게 갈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이 부분이 색깔이 확 들어가니까 되게 좋네요. 그러면은 이제 전체적인 색깔 앞부분을 흰색으로 가고 나머지를 블랙으로 가야 돼. 날씨 바뀌었어, 지금. 밤이 돼도 이뻐. 밤이 되니까 더 멋져, 애들은. <laughs> 이쁘고 멋지고. 와, 근데 얘는 진짜 그거다. 딱 메인이네. 잠깐만요. 우선 얘는 요대로 두고. 와, 등 색깔도 괜찮다. 보라색으로 가니까. 알록달록하네. 우선 얘는 아까 black and white였죠? 자, 그러면 얘는, 그럼 얼굴을 하얀색으로 가야겠네. 알비노로 가자. 알비노로 가고, 나머지를 블랙으로. 얘 바꿨는데, 얘 지금 바꾼 거거든요? 바꿨어. 얘 느낌도 되게 묘하게, 잠깐만. 그렇네. 글로우 테일이 빛을 싹 밝히니까 느낌이 확 다르다. 근데 얘는 그런데, 지금 빛이 들어오니까 확 달라졌어요. 그런데 빛이 없으면은, 빛이 없으면 또 괜찮아. 봐. 빛 없을 때 보면은 또 되게 묘한 매력이 있어. 빛이 있고 없을 때가 확 차이 나는 스타일이네, 얘는. 이렇게 되는구나. 묘하다, 쟤는. 아, Predator. 아, 맞아, 맞아. Predator. 그런 느낌이구나. 맞아, 맞아. 이게 빛이 있을 때는 약간 뭔가 약간 고양이과, 백색 고양이. <laughs> 그런데 빛이 없으면은 Predator. 얘는 밤에 타고 다니면 되게 멋지겠다. 등 색깔을 좀 봐야 되겠는데? 글로테라 좀 불 좀 꺼볼래? 아, 근데 등의 컬러가 조금 아쉽네요. 괜찮긴 한 것 같아. 근데 이제 옆에 있는 코튼에 비해서는 조금 좀 아쉬운? 그런 느낌이 있어. 반전을 해달라 하니까. 잠깐만. 어우, 야. 어? 완전히 블랙? <laughs> 블랙으로 가버려? 아, 이게 흰색으로 가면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이런 느낌이 되네. 블랙으로 가면. 지금은 이제 그게 없습니다. 지금 조명이 없는 거고. 이렇게 블랙으로, 차라리 얼굴이 까만 게 나올 수도 있겠다. 이게 진짜 말 그대로 섀도우 메인이네. 아, 그래? 아, 뒤집혔구나. 아, 제가 잘못 봤네요. 아, 제가 잘못 봤네. 아, AS 들어갑니다. 걱정 마세요. <laughs> 아, 제가 잘못 봤네. 아, 갑자기 주문이 많이 들어왔어. 평소에도 장사가 잘 돼야 되는데 갑자기 주문이 들어오니까 이게 장사가 혼돈이 돼. 보라색으로 가면 요런 느낌입니다. 요런 느낌. 얘 반전시킨 거거든요. 근데 코트는 이것도 괜찮긴 한 것 같아. 이런 느낌도 괜찮네. 요런 느낌도 괜찮은 것 같은데? 등 색깔은 뭔가 형광 쪽이 더 좋네요. 등, 이 지느러미 이쪽 부분은 형광 느낌을 가야 되는 것 같아. 형광 느낌을 가주는 게 훨씬 더 색깔이 잘 나오는 것 같아. 레드 블랙 이런 느낌이에요. 얼굴이 너무 딸기 같다. <laughs> 너무 진하다. 우선 색깔을 선접하세요. 지금 색깔 선접하고, 그러고 보니까 다르네? 아, 이게 다르구나. 아, 그러면 지금 알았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수컷과 암컷의 차이가 이렇게 나네. 이거 혹시 수컷으로 해보실래요? Black and white도? 지금 보시면은 수컷은 여기 가운데 이렇게 갈기가 되어 있고 암컷은 갈기가 없네.
어? 그렇네. 지금 보니까. 이거 이제 알았네? <laughs> 수컷을 하나 가져와 봐야겠다. 이제 보다 보니까 알았어. 뭔가 좀 이상하네. 뭔가 허전하네. 계속 그랬는데. 그렇네. 아, 이제 보니까 갈기 저게 색깔이 있었구나. 갈기까지 들어간 거야. 근데 이거는 이제 차이가 크게 안 나긴 한다. 아, 코튼이 제일 잘 어울려요? 알았습니다. 로열티 염료. 근데 지금 보라색으로 가서 그런가, 어두운 배경이라서 그런 것 같아. 아니면은 다른 색깔을 레몬 라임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요것도 한번 고려해 보시죠. 로얄이 좀 더 진하죠. 근데 블랙이라서 그런 것 같아. 검은색, 이게 약간 어두운 피부에다가 있어서 그런 것 같아. 아, 그래요? 아, 그런 거였어요? 아, <laughs> 내가 착각했구나. 아, 오케이, 확인. 그러면은, 바꿔드릴게요. 보자, 그러면, 요런 느낌이 되고, 우선은, 요거를 뒤집으면은 또 다릅니다. 뒤집으면은 아까 처음 거기에서 바뀌는 거죠. 오케이, 이런 느낌. 와, 진하다. 야, 진하다. 엄청 진하다. 와. 근데 눈 초록색은 이쁘다. 눈이 민트 쪽으로 가니까 이뻐. 근데 몸 색깔이 약간 아쉽다. 이게 골격 부분이, 여기 골격 부분이 좀 아쉬운 것 같아. 이게 레몬 라임이 눈 색깔이나 몸에 빛나는 색깔 쪽은 딱 좋은데, 그거 말고 다른 거는 바꿔야 될 것 같아. 괜찮네. 검은색, 완전히 그러니까 진하게 가버리면은 차라리 나은 것 같아. 와이번들도 괜찮습니다. 와이번들도 참 만족스러워요. 지금 그냥 와이번에 비하면은 얘들은 훨씬 낫지. 자, 이제 더 없는 것 같네요. 더 없으신 것 같으니까. 아, 우선 쉐도우메인 300레벨. 우선 하나. 아, 보이드웜? 보이드웜 300레벨은 지금 조련 할 수 있나? 그 겔이 없는데? 뮤타겔이 없는데? 우선 그거, 우선은 알겠습니다. 우선 300레벨은, 뮤타겔 저기 이제 봐야 돼. 없으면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마리만 해도 나는, 만족해요. <laughs> 그것도 괜찮죠. 이제 원래는 그 아이들을 한번 뭐라고 할까?
Hover가 아닌 방법으로 해보는 것도 좋아요. 그렇네. hover가 아닌 방법으로 한번 해볼까? 야, hover가 아닌 방법을 300레벨을 조련한다. 아, 보면. 그런 조건을 원한다면은, 고민 좀 해봐야겠는데? 그런 조건은 원래 없었는데, 갑자기 그런 조건을 건단 말이야? 자, 그러면 한번 가볼까요? 우선 섀도우 메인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섀도우 메인부터. 지금 시간이 늦네요. 23시네. 23시. 이제 바뀐다. 이제 우주 바뀌는 시간이네. hover를 안 쓰고 해볼까? Hover 안 쓰고 한번 해봐. 근데 이제 레벨상 봤을 때는 그렇지. 지금, 원래 우주가 딴 거였네. 아, 우주가 아까 유황이었구나. 지금은 저기 안 나온다. 뮤타겔이 안 나온다. 근데 집안에 소환하면은 이제 애들한테 죽는 거지. 뭐 내가 죽이고 싶어서 죽이나 애들이 다 죽이는 거지. 앉아, 여기는. <laughs> 우선은 보이드웜이랑 얘들은 좀 시간이 걸리겠네. 이제 해 뜨면은 시작하면 될 것 같아. 통발부터 해놔야겠다. 통발을. 근데 섀도우 메인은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아요. 그동안 딱 해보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 Thank you 사마귀. 낮에요? 네, 알겠습니다. 300레벨이면은 몇 마리나 먹을라나? 지난번에 보니까 물고기를 큰 걸 잡으면은 한 방에 된다고 하더라고. 큰 걸 잡아야 돼. 큰 걸. 작은 물고기 버리고 큰 걸 잡아. 큰 거 잡으러 갑시다. 메다급으로. 메다급으로 잡아와야지.
Another journal entry from the ship's database. Huh.
검치 하나 있네? 여기는? 이쪽은 검치 하나가 있었구나. 보자. 그러면 통발에 수달은 안 잡히나? 통발에 수달이 잡히면 참 좋을 텐데. 통발에 수달은 안 잡히는 건가? 깜짝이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검치 하나. 검치 하나 때리면 와서 좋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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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이리와. 어허. 물고기요? 아니요, 계속 유지되진 않죠. 야야야야야, 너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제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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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잡았다. 나이스. 이 부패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제한 시간 안에다가 딱 잡아야 돼요. 두 마리. 두 마리 정도면 안 될까? 한 마리 더 잡을까? 지난번에 100레벨 잡는데, 거의 120레벨 잡는데 한 두 마리 먹었거든요. 그걸 생각하면은 좀 더 잡아야 될 것 같아. 야, 쉐도메인 데리고 올걸. 꼭, 벌레 많네. 벌레들 싹 쓸어버려야 돼. 검치만 찾으려고 하니까 힘들다. 잘 안 보인다. 근데 제네시스에는 정말 뭐가 많다, 여기는. 이전에는 제대로 안 돌아봐서 몰랐는데 지금 돌아보니까 되게 뭐가 많네. 3층도 잡혔던 것 같은데. 1.2 있다. 1.1m. Nice. 1.1m. 그 트랩 하나. 그 트랩 둘. Nice. 1.1이면 되다. 자, 이제 갑시다. 쉐도메인 소환하러. 자, 우선 여기 앞에다가 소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낮 시간 됐죠? 쉐도메인 300레벨. 된다. 오케이, 나이스. 근데 얘가 물속에 있는데. 제가 물속에 있는데 잘라나? <laughs> 우선 싹 정리부터 해야겠다. 주변 정리부터. 야, 자야 되는데. 야, 그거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아, 저 밑으로 빠지면 안 된다. 어디 갔어? 얘 또 어디 갔어? 떨어졌어? 아니, 방금 있었는데? 어라? 방금 있었는데, 방금?
이거 어디로 증발했냐? <laughs> 떨어졌어요? 아, 저기 있다. 오케이, 발견. 300레벨. 우선은 얘들을 싹 정리해놔야 돼. 아, 오케이, 잔다. 잔다. 아! 자, 자, 자. 아, 왜. 아, 도에디! 도에디, 아, 도에디. 야, 하필 때려도 도에디를 때리냐. 얘도 그런가요? 얘도? 아, 이 글로우테일도 넣었어야 되나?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란 말이야. 이거 주변 정리를 잘 해놨어야 됐네. 아, 이거 주변 애들이 너무 많다. 아니, 이 녀석 한 마리 잡으려고 이거 주변 정리를. 오케이, 다시. 오케이. 아, 야, 너 왜 이러냐. 너 왜 이러냐, 도대체. 왜 자꾸 일어나는 거야. 자야 돼, 자야 돼. 다 없애버려, 다 없애버려. 살살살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고 있어, 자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 갈퀴가 초록색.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안 돼! 왜 이러는 거야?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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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나 이거 환장하겠네. 도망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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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가만히 있어. 길리 때문에 그런가? 아니, 엎드려서 갔는데도 저 정도야. 아. 야, 얘 뭐 여기까지 뛰어오냐. 얘야, 얘야. 너 어그로가 지금 얼마나 잡혀있는 거야? 아, 저기 있다. 아, 저 아래 보인다. 잠들어라, 이 녀석아. 잠들어. 아니, 왜 하필 거기서 자? 아니, 잠들어도 왜 하필 거기서 자는 거야?
좀 내려와서 자면 안 되니? 쟤 일어났죠? 아닌가? 일어났어. 아, 뭐가 꼬였다. 아, 뭐가 꼬인 것 같아. 이렇게 멀리서부터 앉아서 가야 되나? <laughs> 이렇게 멀리서부터 앉아서 가는 거 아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시간이요. 아, 너무 아침이라서 그런가? 10시라서 그런가? 10시 다 돼간다. 제발. 잠깐. 납작 엎드리자. 잠깐. 너무 멀어? 됐어, 됐어. 뭐? 잠깐만. 원래 300레벨이 저런 거였어? 퍼센트가 저거밖에 안 차? 퍼센트가 엄청 안 오르네? 아, 지금 은신 썼다. 와, 퍼센트 이거밖에 안 차는구나. 4마리 어림도 없네. 한 7마리, 8마리 있어야 된다. 와, 저렇게 안 차는 거였구나. 어허. 우선 있는 거 다 먹여보자. 어차피 부패해가지고, 아니, 한 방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4번 정도면 될 줄 알았지. 150레벨, 120이랑 300이랑 차이가 한 4배, 5배 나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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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야. 검치 연어가 한 마리당 한 15%, 17에서 18% 정도였어. 이제 실라캔스로 한번 가보자. 메다급 실라캔스. 메다급이거든요. 멀리 갔다. 100m. 이 몇 미터부터 이렇게 숙여야 되는 거야? 몇 미터부터 숙여야 되는 거야? 얘야, 다 왔어, 다 왔어. 좀만 있어봐, 좀만 있어봐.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오케이. 아, 메다급 먹이면 되네. 와, 메다급 먹이니까 많이 오르네. 검치 연어가 별로 안 올랐다. 오케이, 오케이. 잘하면 가능하겠다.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